제가 정관 수술을 받은 건 결혼 3년 차였어요. 서로 맞벌이였고 육아에 대한 부담이 컸거든요. 아내가 먼저 이야기했어요. 나는 애 안 낳을래. 지금 생활도 벅차. 저도 동의했어요. 그래서 결국 정관 수술을 받았어요. 흔히 남자들이 그거 꺼려 한다지만 저는 솔직히 책임 회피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게 우리 선택이었고 제 역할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내는 정관 수술을 했다는 걸 모르게 해달라고 했어요. 무슨 이유냐고 물으니까 혹시라도 불임 문제로 오해받을까봐 그런 말했어요. 저는 이해했어요. 민감한 주제니까요. 그래서 병원 기록도 조심했고 그날 바로 퇴근하고 집에도 들키지 않게 들어갔어요. 간호사 말대로 간단한 수술이었어요. 몇 시간 지나니까 멀쩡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우리는 평범하게 살았어요. 크게 다투지도 않았고 일상이 반복됐어요. 근데 딱 하나. 아내는 점점 뭔가 변해갔어요. 자주 외출하고 휴대폰을 자주 뒤집어 두고 제가 퇴근하면 화장실에서 전화를 끊고 나오고 그런 게 자꾸 눈에 밟혔어요. 하지만 저는 무시했어요. 의심하면 피곤해진다고, 결혼 생활이란 그런 거라고 스스로 위로했어요. 아내는 직장 동료들과도 가깝게 지냈고 주말에도 자주 스케줄이 있다고 했어요. 회의, 워크숍, 친구 결혼식, 그런 이유들이 늘 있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 그날이 왔어요. 저녁 식사 중 아내가 갑자기 말했어요. 우리 얘기 좀 해. 저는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설마 이혼 얘기인가 싶었죠. 그런데 아내가 입을 열었어요. 나 임신했어. 처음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저 멍했어요. 식탁 위 반찬에서 김치 국물이 밥 위로 번지는 것만 보였어요. 눈앞이 아득했어요. 임신했다고요? 지금? 제가요? 정관 수술을 받았잖아요. 의사가 그랬어요. 확실히 차단됐다고. 테스트도 했고 정액 속에 정자가 없다고요. 불임이 확정됐다고. 이건 제가 잘못 안 걸릴 그런 문제 아니에요. 완전히 불가능한 상태였어요. 그런데 임신이요? 도대체 누구 아이인데요?
아내는 제 반응이 이상하다는 듯 쳐다봤어요. 왜 그래? 기뻐할 줄 알았는데. 기뻐요? 정말 그 말이 제 인생에서 가장 기가 막혔어요. 저는 말도 못하고 그저 아내 얼굴만 바라봤어요. 뻔뻔하게 웃고 있는 그 표정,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진실이 너무나 명확했어요. 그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니에요. 그날 밤 저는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게 옆에서 자고 있었어요. 그 평온한 얼굴을 보고 있자니 속이 뒤집히고 숨이 막혔어요. 아내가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보다 그걸 제게 말하면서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굴었다는 게 더 무서웠어요. 저는 이불을 박차고 나와 거실로 나갔어요. 정관수술 진단서를 꺼내봤어요. 수술 날짜, 수술한 병원, 사후 검사 결과. 그 안엔 분명히 정상적으로 수술이 완료됐고 정자 미검출 이라는 문구까지 적혀 있었어요. 그 문장을 보는데 눈앞에 있는 현실이 더 비현실적으로 느껴졌어요. 이건 사고도 아니고 실수도 아니고 명백한 불륜이에요. 근데 그걸 제게 감추지도 않고 축하하자는 듯이 말하다니 그 배신감은 살을 찢는 것보다 더 아팠어요. 다음 날 저는 회사에 출근하는 척하고 근처 카페에 앉았어요. 생각이 정리가 안 됐어요. 감정은 이미 터질 듯 부풀었고, 하지만 지금 터뜨리면 증거가 없다는 게 너무 억울했어요. 그래서 저는 참기로 했어요. 터뜨리기 전에 증거부터 모아야 했어요. 아내의 핸드폰은 비밀번호가 걸려 있었어요. 얼마 전부터 지문인식도 없앴더라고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수상했는데 그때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걸 지금 생각하면 속이 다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우선 아내의 일정을 파악하기로 했어요. 그날 이후 아내는 배가 아프다며 몇 번이나 병원에 다녀왔고 회사에도 조퇴하거나 반차를 쓰는 일이 많아졌어요. 근데요, 실제로 병원에 갔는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고 아내는 병원 이름을 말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민간 탐정을 찾았어요. 인터넷에서 후기 좋은 사무소를 골라 그날 오후에 바로 상담을 받았어요. 조용한 골목 안 2층 건물에 위치한 사무소였고 직원이 저를 방으로 안내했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어요. 아내가 임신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1년 전에 정관수술을 받았습니다. 상담사가 눈이 동그래지더니 그럼 아이가? 라고 중얼이더라고요. 제 아이일 수가 없습니다. 확실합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아내의 일정을 추적해 주시고 그 남자가 누군지 확인해 주십시오. 돈은 문제가 아니었어요. 지금 당장 카드 전부 긁고 통장 다 털어도 그 얼굴을 확인할 수만 있다면. 그게 제겐 복수의 시작이었어요. 탐정은 흔쾌히 수락했고 그날부터 추적을 시작했어요. 며칠 뒤 보고서 하나가 도착했어요. 내용은 이랬어요. 의뢰인 아내는 5월 10일 오후 3시 삼성동 모 커피숍에서 한 남성과 만나 약 2시간가량 머무름. 이후 근처 고급 호텔로 이동. 약 3시간 뒤 호텔에서 함께 퇴실. 그 호텔 이름을 보는 순간 제 두 눈이 멀어버릴 것 같았어요. 왜냐고요? 그 호텔. 우리가 결혼 기념일마다 갔던 곳이었어요. 작년에 그 호텔에서 기념 사진도 찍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녀가 다른 남자와 같이 웃으며 걸어 나왔다는 거예요. 사진도 있었어요. 두 사람의 뒷모습, 손목에 채워진 커플 시계, 그리고 남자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스치듯 잡고 있는 모습. 진짜로 토할 뻔했어요. 제 인생을 송두리째 집어삼킨 이름 모를 남자. 그 남자가 지금 제 아내, 그리고 제 가정의 중심에 있었다는 사실이 온몸을 지식여 버렸어요. 저는 그날 혼자 술을 마셨어요. 혼자 마신 술병이 3개, 4개, 5개 책상 위에 줄을 섰어요. 근데 그보다 더 속이 타들어갔던 건 그녀가 지금도 우리 아기 당신 닮았으면 좋겠다, 그딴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한다는 거였어요. 저는 언젠가는 이걸 그녀한테 돌려줘야 한다고 다짐했어요. 며칠 후 탐정한테서 또 연락이 왔어요. 이번엔 좀 더 구체적인 정보가 담긴 보고서였어요. 상간남의 이름, 나이, 직장, 주소, 차종, 이력까지 다 정리돼 있었어요. 그 이름을 보는 순간 제 등줄기가 싸늘해졌어요. 왜냐면 그놈은 제가 알고 있는 인간이었어요.
회사에서 예전에 외주 맡겼던 업체 팀장이었어요. 몇 번 회식 자리도 같이 했고, 심지어 우리 집들이 때 초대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때는 제가 좋다고 따라다니고 아내한테도 인사 잘하는 것 같아서 저 혼자 좋아했던 거예요. 근데 그 인간이 제 아내랑 그 짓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잠도 안 자고 그놈의 SNS 계정, 블로그, 회사 홈페이지까지 전부 뒤졌어요. 아내랑 겹치는 흔적을 찾으려 했고 찾았어요. 몇 달 전 그 인간이 올린 사진, 카페 사진 속에 배경 유리에 아내 얼굴이 비쳐 있었어요. 소름이 끼쳤어요. 숨이 막혔어요. 온몸에 식은땀이 줄줄 흘렀어요. 이게 다 거짓이었구나. 내 결혼 생활은 애초에 조롱이었구나. 제가 그들을 의심도 안 하고 살았던 지난 시간들이 한심하고 억울하고 분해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 정리하기로 했어요. 결혼 생활, 아내, 그 인간 모두 끝내기로요. 근데 그냥 끝낼 수는 없었어요. 대가를 치르게 해야 했어요. 저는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이혼 전문 변호사. 상간 소송 경험 많은 쪽으로 골랐어요. 그 자리에서 정관수술 진단서, 탐정이 수집한 사진, 카페 영수증, 호텔 체크인 기록, 핸드폰 복원한 문자 캡처, 모든 걸 테이블에 펼쳤어요. 변호사가 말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완벽합니다. 유전자 검사는 하셨어요? 아직입니다. 애초에 제 아이일 수 없습니다. 정관수술 이후 검사도 받았습니다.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하지만 그래도 법적 분쟁 시엔 친자 감정을 해두는 게 좋습니다. 법원은 객관적인 서류를 원하거든요. 그 말 듣고 저는 더 확실하게 정리하기로 했어요. 그 아이가 제 아이가 아니라는 걸 의학적으로 증명할 필요가 있었어요. 아내가 산부인과 다녀온다고 나간 날, 저는 병원에 먼저 연락해서 유전자 검사 관련 상담을 받았고 몰래 남은 샘플을 확보했어요. 아내의 머리카락, 칫솔, 면도기, 그리고 제가 따로 보관하던 정액 검체. 모두 다 DNA 검사기관에 맡겼어요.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왔어요. 그 결과지를 받던 날, 제 손이 떨렸어요. 마지막 희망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었던 건지도 몰라요. 아내가 혹시 정관수술 실패라는 극단적인 변수로 날 속인 건 아닐까? 혹시 진짜 제 아이면 내가 괴물이 되는 건 아닐까? 근데 결과는 모든 걸 끝내줬어요. 99.999% 무관계. 저는 그날 그 종이를 벽에 던졌어요. 눈물이 터졌어요. 소리 없이 울었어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고개 숙이고 소파에 앉아서 몇 시간 동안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눈물이 멈췄을 때 딱 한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시작이다. 지옥은 이제 너희 차례다. 저는 변호사에게 말했어요. 이혼 소송과 상간 소송 둘 다 진행해 주세요. 합의 따윈 없습니다. 저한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안 한 사람들이 이제 와서 눈물 흘리면 뭐 하겠어요. 변호사는 냉정했어요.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내용 증명 발송입니다. 아내 쪽엔 이혼 사유와 함께 친자 불일치 결과 통보. 상간남 쪽엔 위자료 청구 및 접촉 금지 요청. 그리고 소장 접수까지 동시에 들어갑니다. 그 말이 그렇게 시원할 줄 몰랐어요. 며칠 뒤 아내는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집에 들어왔어요. 그날따라 치킨을 사왔어요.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아기 때문에 요즘 자꾸 튀긴 게 땡기네. 그 순간 그 치킨 냄새가 시궁창 악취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말했어요. 거실 테이블 위에 있는 봉투. 읽어봐. 그녀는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꼈는지 웃던 얼굴이 굳더라고요. 봉투를 열고 내용 증명과 검사 결과지를 보던 그녀의 표정. 저는 잊지 못할 거예요. 입이 벌어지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입술이 떨리더니 결국 무릎을 꿇더라고요. 자기야, 이건 그게 아니야. 나도 처음엔 몰랐어. 근데 그 다음 말은 기억도 안 나요. 뇌가 자동으로 차단시킨 것 같아요. 그녀가 무슨 변명을 하든 그건 상관없었어요. 이미 끝난 이야기였고 저는 법적으로만 남은 걸 마무리하면 됐어요.
이제 변호사를 통해서만 얘기해. 네 말은 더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 말만 남기고 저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며칠 뒤 상간남 쪽 반응이 왔어요. 처음엔 무시했대요. 그런데 소장이 정식으로 접수되자 바로 태도가 바뀌었어요. 합의금으로 해결하자. 회사에 알려지면 안 된다. 우리는 진심 아니었다. 실수였다. 그딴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변호사에게 말했어요. 절대 합의 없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이 인간 사회에서 매장될 때까지 갑니다. 상간 소송이 시작되자 그 인간 회사에도 소문이 돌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그놈, 기혼자였어요. 유부남이었어요. 그 사실을 알고 저는 다시 한번 멘탈이 흔들렸어요. 내 아내는 유부남과 바람을 피우고 그 사람의 아이까지 가졌던 거예요. 그놈의 아내가 따로 접촉해왔어요. 통화가 연결됐고 저는 말했어요. 당신 남편이 제 아내를 임신시켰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울기 시작했어요. 저도 이혼 소송 진행할 겁니다. 우리 둘 다. 이제부터 이 인간들 제대로 끝장 보죠. 우리는 그렇게 공동전선으로 엮였고 두 가정이 함께 상간 커플을 박살내기 위한 절차에 들어갔어요. 제가 받은 정신적 피해는 그저 위자료로는 다 갚이지 않았어요. 그건 상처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부정당한 고통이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최악의 벌은 모두가 아는 진실을 세상에 까발리는 거였어요. 변호사는 언론 대응까지 준비하겠다고 했고 저는 조용히 준비했어요. 아내는 회사에서 퇴사했어요. 임신 소식과 함께 이혼 소송 소문까지 돌자 버티기 어려웠나 보더라고요. 그놈도 유부남이었단 사실이 알려지면서 회사에서 정직당했다더라고요. 이후 계약 해지, 블랙리스트, 업계에서 퇴출 수순까지 밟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아직 시작일 뿐이었어요. 몇 달이 지났어요. 이혼은 정식으로 확정됐고 상간 소송에서도 제가 승소했어요. 법원은 아내에게 양육권을 박탈했고 친자 불일치라는 결정적인 사유로 위자료를 물도록 판결했어요. 그 인간, 그놈은 위자료 3천만 원을 저한테 지급하라는 판결을 받았고 그 아내에게도 별도로 손해배상을 하게 됐어요. 결국 이 인간은 회사도 잃고 가정도 잃고 사회적으로도 매장됐어요. 그럼 저는 행복해졌냐고요? 아니요. 그때는 절대 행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공허했어요. 한참을 무너져 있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달라졌어요. 아무도 없는 집에서 조용히 커피를 내리면서 생각했어요. 나는 잘못한 게 없었는데 왜 이렇게까지 망가졌어야 했을까? 왜 그런 인간들에게 내 감정을 줬을까? 그때부터 저는 조금씩 저 자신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취미를 다시 찾았고 헬스장도 다녔어요. 친구들과의 연락도 조금씩 회복했고 무엇보다 제 자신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한 번은 아내가 연락을 했어요. 전화는 안 받았고 문자만 남겨져 있었어요. 그 아이는 결국 유산됐어. 병원에서 자연유산이라더라. 모든 게 끝났고 이제 나 혼자야. 그래도 미안하다는 말. 진심이야. 그 메시지를 보고 저는 아무런 감정이 없었어요. 슬프지도 기쁘지도 그냥 아 그래? 이 정도였어요. 정관수술. 그건 제 선택이었고 책임지기 위한 선택이었어요. 근데 그걸 자신에게 불리하다고 감추라고 했던 사람. 그걸 알고도 다른 남자의 아이를 품고 제 앞에서 웃던 사람. 이제 와서 미안하다는 말로 뭘 어쩌겠어요. 그 인간. 상간남은 업계를 떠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소문에 의하면 지방에서 작은 중고차 가게를 하고 있다더라고요. 한때는 잘 나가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아무도 연락하지 않는 존재가 됐대요. 잘 됐다고 생각했어요. 사람은 자기가 한 일에 책임을 져야 하니까요. 그리고 저요? 저는 다시 연애를 하게 됐어요. 그녀는 제가 겪었던 과거를 알고 있었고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조용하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과거를 묻지 않았고 지금의 저만 봐주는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연애 중이에요. 결혼이 두려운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이 사람이라면 조금은 다시 믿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누군가 제게 말했어요. 정관 수술했으니까 인생이 끝난 거 아냐? 아니요. 그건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제가 제 감정에 책임지기 위해 내린 결정이었고, 그게 오히려 저를 지켜준 거예요. 만약 그 수술을 안 했다면 그 아이가 제 아이인지 의심도 못하고 평생 그 사람들의 거짓말에 속으며 살았겠죠. 그러니까 전 지지 않았어요. 저는 살아남았고 이겨냈고 무너진 삶에서 다시 걸어 나왔어요. 이젠 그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아요. 그 누구에게도 제 감정과 시간과 인생을 값싸게 주지 않아요. 그게 진짜 복수고 진짜 승리였어요.